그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증상은 사실 흔히 저희 신경과 외래에 오셔서 뇌졸중이 걱정된다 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증상들인데요. 사실 이 증상은 다 뇌경색을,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뭐 저리다, 시리다 뭐 이런 증상들은 물론 이게 전혀 그런 증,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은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많이 떨어집니다. 이런 증상들은. 그래서 뇌졸중 증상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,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갑자기 생겼다. 갑자기 생긴 걸 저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뭐 나이가 드시면 사실 어떤 상황에서 생겼는지 정확히 기억할 수는 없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항상 물어보는 게 무엇을 하시다가 증상이 느껴졌어요. 이거를 가장 저희는 항상 물어보거든요. 뭘 하다가 증상이 생겼는지 안다는 거는 갑자기 증상이 생긴 거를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환자분들이 왔을 때 무엇을 하다가 증상이 느껴지셨냐 이걸 꼭 물어보고요. 물론 자고 일어나 보니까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. 당연히 주무시다가 밤사이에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있는데 어쨌든 갑자기 증상이 생긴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갑자기 증상이 생겼는데 어, 말을 못 하시다든지 한쪽으로만, 그러니까 오른쪽이면 오른쪽, 왼쪽이면 왼쪽, 한쪽으로만 힘이 빠지는 경우, 이 한쪽으로 힘이 빠졌을 때 이제 다리만 힘이 빠지는 거는 조금 더 가능성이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팔에 힘이 빠졌다, 그거는 좀 더 확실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왜냐면 우리가 이제 신경이라는 거는 뇌에서 시작해서 목을 지나서 허리로 다 전달이 되고 이제 팔로도 신호가 가고 다리에도 신호가 가는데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건 허리에 말초신경 문제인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목에 말초신경 문제로 팔에 힘이 빠지는 건 확률적으로 적기 때문에 팔에 힘이 빠지면 좀 더 뇌졸중을 많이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 됩니다. 그래서 증상 중에 이 안면마비, 이렇게 입이 돌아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안면마비가 있고 입이 돌아갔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말초성 안면마비가 있고 중추성 안면마비가 있어요. 그래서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안면마비는 특징은 눈은 감으시거나 뜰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눈을 감거나 뜨는 게 잘 되면 되는데 입이 돌아갔다. 그러면 오히려 이 중추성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안면마비거든요. 근데 눈 이마에 주름이 없어지고 눈을 뜨거나 감기가 어렵고 입이 돌아갔다. 이러면 사실은 뇌졸중의 가능성은 별로 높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한번 거울을 보시고 해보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.
그리고 이제 한쪽의 마비, 한쪽의 마비는 이제 뭐 오른손잡이인데 왼쪽이 힘이 빠진다 이런 건 조금 구별을 못 하시고 도움이 안 될, 뭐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, 이렇게 한쪽을, 양쪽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보시는데 똑같이 유지가 안 되고 한쪽 팔이 뭔가 좀 내려온다 이러면 팔에 힘이 빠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리고 평소에는 들 수 있는 가벼운 물건을 들지 못하고 놓친다, 어, 그럴 때는 그쪽에 힘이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팔꿈치를 펴고 손바닥을 위로 하시고 그런 다음에 들고 계시고요. 그 손바닥을 위로 하셔야 돼요. 손등을 위로 하는 게 아니고. 그랬을 때 팔꿈치가 굽혀지거나 아니면 손이 이렇게 손바닥이 하늘을 보지 못하고 내려간다, 하늘을 보지 못하고 내려간다 이러면 한쪽에 힘이 빠졌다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 이제 말랑말랑한 물건 같은 거를 양쪽 손에 똑같이 쥐고선 주먹을 쥐어본다. 뭐 이런 게 없어도 그냥 손을 양쪽 주먹을 꽉 쥐어보셨을 때 양쪽 손 쥐는 힘이 좀 다르다 이러면은 마비가 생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비 말고 언어 장애인데요. 언어 장애. 언어 장애는 크게 나눴을 때 말을 표현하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그 실어증, 그건 실어증이라고 하거든요. 실어증하고 말이 어둔한 거, 말이 어둔한 건 구음 장애라고 부르거든요. 그래서 실어증과 구음 장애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. 일단 뭔가 평소와 다르게 말이 어둔하다, 그런 건 이제 구음장애라고 불러요. 그래서 말이 어둔한 거, 뭐 약간 술 취한 것처럼 말이 어둔하다든지 뭔가 혀를 놀리는 게 내 맘대로 안 되고 어둔하다 이랬을 때 언어 장애가 있다고 할 수 있고, 실어증은 말을 전혀 이해를 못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알아는 듣고 지시에는 다 따라서 수행할 수 있는데 말을 못할 수 있어요. 그게 크게 둘로 나눌 수 있거든요. 이해를 못하거나 아니면 말을 못하거나 둘 다 전혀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실어증이라고 부르고, 사실 이거는 뭐 일반인이 조금 이해를 하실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뭔가 말이 안 되는 횡설수설을 하는 것 같다, 진짜 뭐, 뭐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것도 언어장애라고 할 수 있고, 그런 게 있을 때도 사실 뇌 손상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
어, 요 증상들은 이제 사실 반드시 뇌졸중을 의미하는 증상은 아닌데요. 이런 증상들도 뇌졸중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거든요. 뭐 시야장애, 첫 번째는 시야장애인데요. 뭔가 전체 시야가 다 똑바로 보이지가 않고 일부가 잘 안 보인다. 이런 거는 이제 만약에 있으면은 한쪽 눈씩 가려보는 게 중요하거든요. 한쪽 눈, 예를 들어서 오른쪽만 뜨고 보시고 아니면 왼쪽 눈만 뜨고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쪽 눈만 뜨고 봤을 때도 똑같이 일부분만 안 보인다. 그러면은 그건 진짜 뇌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한쪽 눈씩 했는데 뭐 다르다, 오른쪽 눈으로 보면 잘 보이고 왼쪽 눈으로 보면은 뭔가 잘 이상하게 보인다, 이러면 사실은 그거는 안과, 눈의 문제일 가능성이 더 있거든요. 근데 한쪽 눈씩 가렸는데도 똑같이 이상하게 보인다, 그러면은 뇌 이상을 의심할 수 있으니까 그때는 꼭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고요. 그리고 어지럼증 중에서 이제 어지럼증은 워낙 뭐 이비인후과에서도 많이 보고 귀에 문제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어지러우면서 나는 똑바로 걷고 싶은데 자꾸 한쪽으로만 가고 뭔가 술 마신 것처럼 비틀비틀 거린다. 그러면 그때는 뇌 이상으로도 어지럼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병원에 빨리 오셔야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뭐 갑자기 심하게 머리가 아프다. 뭐 평소에 두통이 별로 없는데 너무 심하게 머리가 아프다. 이럴 때는 뇌출혈을 사실 의심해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이제 뭐 동반 증상들이 많이 있으면서 이렇게 아플 때 좀 더 의심을 해볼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 어쨌든 많이가, 머리가 갑자기 많이 아프시면 그래도 꼭 빨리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뭐 이런 증상들, 이런 증상들이 이제 뇌졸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니까 그럴 때는 이제 빨리, 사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외래로 오신다기보다는 응급실로 오시는 게 중요해요. 사실 왜냐하면 외래는 뭐 예약이 안 될 수도 있고 뭐 오시면 이제 뭐 굉장히 절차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만약에 제가 외래 와보면 뭐 사진을 이제 뭐 찍고 그 다음에 뭐 다시 본다든지 이런 시간이 많이 소요가 돼요. 그런데 응급실로 오시면은 이제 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저희 신경과 전공을 하고 있는 전공의들이 있고, 그래서 전공들이 먼저 보고 만약에 빨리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으면 저에게 바로 연락을 하기 때문에 빨리 응급실로 오시면 더 빠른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이제 뭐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요즘에는 뭐 언론에서는 이제 뭐 저희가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미니 뇌졸중이다 이런 용어를 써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실제로 뇌가 완전히 손상되지 않고 혈액이 잘 안 가서 일시적으로 뇌가 기능을 못했을 때, 그럴 때 이런 일과성 뇌허혈, 뭐 미니 뇌졸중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고요. 혈관이 아주 많이 좁아진 사람들은 경우에 따라서 어떨 때는 피가 잘 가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안 갈 수도 있고 하거든요. 그랬을 때 완전히 뇌가 손상되지 않고도 증상이 나타났다 좋아졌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뭐 그 지속 시간이 뭐 짧게는 오 분, 뭐 길게는 뭐 한 시간 이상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, 이런 거는 사실 뇌졸중이라고 똑같이 저희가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요. 이런 사람들을 이제 세 달, 뭐 일 년 추적 관찰을 해보니까 세 달 추적 관찰했을 때 실제로 약 이 점 오 퍼센트에서 뇌졸중이 생겼고 일 년 이내에는 좀 더 많이 삼 퍼센트 이상에서 뇌졸중이 생겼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었다 없어도 앞서 말씀드린 증상이 오 분 있었다가 없어졌다 이렇다 하더라도 가능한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중요합니다.